안녕하세요, 제시입니다. 안녕 제리들. 오늘은요, 특별한 손님을 모셔왔습니다. 제가 팬심을 가득 담아가지고 메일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오늘 짜잔! 들어오세요.
짜잔!
<laughs>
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laughs> 원근감의 차이가 있어 보이는 건 기분 탓입니다. 기분 탓이에요.
이번에 최 실장님 채널에는 이제 명품 벨트 사 마라 이거 오엑스 영상이 올라갈 거고요.
네. 음.
제 채널 지금 이 영상에는 실장님이랑 저랑 또 공통점이 검정색을 너무 좋아한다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상황별 올블랙 코디를 해보면은 의미도 있고 재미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 준비해 봤습니다.
네.
그럼 하나씩 해볼까요?
꺼!
꼭 여기 꼭 <laughs> 여기 꼭.
다 어디로? 다시, 다시. 꺼!
첫 번째 비즈니스 상황입니다.
네. 네.
저는 일단 팔월 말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딱 간절기 상태여서 sleeveless이지만 소재 자체는 지금 입기 좋더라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실장님도 가브리엘리 되게 좋아한다고 하셔가지고 일부러 입은 것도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아, 여기 옷 잘해요.
이게 예, 여기 옷 예뻐요.
음. 음.
미팅할 때 이렇게 앉아있을 때는 목선이 시원한 차장님 느낌이지만 딱 일어섰을 때 여기 배가 살짝 이렇게 슬릿이 있어가지고 아, 누가 봐도 디자이너다.
음. 네. 어. 어. 어, 네, 배탈 안 먹었어?
아, 아, 괜찮아요?
괜찮, 괜찮겠어요?
괜찮?
<laughs> 네.
제가 또 약간 변태적인 습성이 있잖아요. 여기 갈라진 거에 맞춰서 이 바지도 여기 갈라지는 자라 팬츠를 이번에 구입했던 거 갈라지는 디테일을 맞춰줬고요.
아, 네네. 음. 역시 여기 한 끗 차이. 네.
언제든지 팀원들 커피 사줄 준비가 돼 있다. <laughs> 쫄랑이 샤넬 벨트백을 이렇게 매치를 해줬는데 반만 딱 나오게끔 관통하는 느낌으로 지금 스타일링을 해줬습니다.
어. 어. 음. 아, 좋네요. 저는 약간 데일리한 아이템으로 이렇게 했어요.
네.
블랙 데님 바지에다가 그냥 요런 상의를 입었는데 all black look이 자칫 잘못하면 심심해 보일 수 있거든.
네. 맞아요.
그랬을 때 하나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평이한 아이템일수록 약간 이 실루엣, 약간 조형미.
음. 음. 굉장히 구조적이에요. 약간 세데스?
출근할 때 백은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끝.
음. 소재가 예뻐요. 다 달라요. 그래서 뭔가 풍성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신발 디테일이 예쁜데.
아, 신발. 평이한 아이템일수록 뭔가 실루엣이나 이런 게 중요한데 이 부츠도 사실 이 쉐입이 굉장히 독특하죠.
음.
그래서 요런 게 이제 저만의 한 끗 차이.
네, 완전. 그리고 여기도 약간 에나멜 소재여가지고 반짝반짝 너무 예뻐요.
음, 맞아요. 음. 요 상의는 사실은 네오프렌이라 그러죠. 우리 잠수복 같은 소재 있잖아요. 그런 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감을 딱 이렇게 유지를 하는 거야.
음.
근데 요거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요. 저 코스에서 세일해서 엄청 싸게 샀어.
아.
세일 많이 해서 삼만 얼마?
아, 진짜 완전 대득템하셨네요.
어, 있어 보이잖아요.
<laughs> 네. 그리고 바지는 어디 거예요?
르바라는 브랜드예요.
르바? 아, 국내 건가요?
예, 요게 요런 또 항아리 핏이 이렇게 딱 돼 있고 좋은 거는 굉장히 허리선이 높아서 다리가 길어 보이네.
음. 아. 음.
아울렛에서 또 사가지고 아주 두고두고 몇 년 동안 어, 항상, 항상 차고 나오는 거.
어, 이거 본 것 같아요, 영상에서. <laughs> 나 에스피에이 브랜드와 디자이너 브랜드 mix and 아?
어. 너무 입체감이.
<laughs> Mix and match한 <laughs> 그런 착장이 되겠습니다.
네.
둘 다 실버로 약간 <laughs> 어쩌다 보니 실버파시죠?
네. 네.
<laughs> 저도 저도. 자, 이번에는 페스티벌 행사 패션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네.
너무너무 눈이 부시는데요, 지금.
화려하죠. 내가 입을 수 있는 가장 화려하고 노출이 많은.
<laughs>
<laughs> 이런 거 입을 때 속옷 어떻게 입어요? 그러는데 그냥 속옷 입으면 돼요.
어, 예.
이게 좀 너무 부담된다 그러면 그냥 탑을 입으면 되는 거고, 사실 요 정도 노출은 해줘야 약간 티가 딱 나잖아요.
맞아요. 패션하는 느낌이 나니까 또.
그쵸?
그리고 일단 자켓을 또 걸치셔서 그냥 멋스러워요.
네, 맞아요. 어.
딱, 아, 저게 한 끗 차이다. 이 정도.
음, 사실 저의 전략은 그렇습니다. 이렇게 화려하고 노출이 많거나 이런 아이템일수록 약간 반대되는 걸로 이렇게 눌러주는 스타일링을 저는 즐기거든요.
음, 맞아, 맞아. 밸런싱하는 걸 좋아하시는구나.
예. 그래서 이런 게 너무 화려하고 노출도 많고 막 그렇잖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manish한 이런 팬츠와 자켓과 함께 입는 거죠. 아, 오늘, 아, 근사해요.
네, 한 바퀴 돌아볼까요?
이야!
<laughs> 약간 생로랑과 맥퀸의 감성을 mix and match한 느낌으로 입어봤어요.
음? 음.
브랜드들이 다 러플 디테일을 많이 쓰잖아요.
음.
그런데 브랜드마다 연출하는, 표현하는 방식이 달라요.
아, 맞아요. 음.
생로랑 뭔가 이렇게 하늘하늘 낭창낭창거리고 맥퀸은 조금 단단한 소재를 써서 이렇게 딱 바짝 서 있는 그런 느낌?
음? 맞아요.
생로랑은 샤브샤브 같이 데쳐진 양배추라면은 맥퀸은 밭에서 갓 딴 양배추 같은 느낌인데 생로랑 느낌이 나는 낭창낭창거리는 자라 탑을, 언밸런스 탑을 매치를 해줬고요.
어? 어. 음. 예? 어우, 자라탑이에요?
네, 자라예요.
와.
근데 자라가 수선을 잘 해야 예쁘더라고요.
음.
이거 끈 너무 길어서 사 점 오 센티미터 잘랐고요.
음. 음. 아, 나도 여기 가슴 여기 와 있어, 항상.
그래서 애들이 비피점이 어디 달렸는지 왜 이렇게 너무 왜 <laughs> 아, 어깨가 여기 있고 가슴이 여기 있고 어, 이거 써도 되나 <laughs> 모르겠네.
<laughs> 그러니까. 아니면 어깨가 여기 달렸나? <laughs>
그렇더라고요.
Anyway.
쇼핑몰에서 구매한 팬츠고요.
음?
생로랑 슈즈, 그리고 나머지 모든 자판은 다 맥퀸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생로랑. 어. 음. 아, 근데 지금 이렇게 매치하니까 사실 이 자라 탑도 맥퀸 같아.
그쵸.
음.
그 이것도 지금 롱 스카프예요.
음.
자라에서 구매했는데 뭔가 이 하늘하늘 거리는 느낌이 맞을 것 같아서 손목에 딱 연출을 해줬습니다.
네. 어.
상당히 볼드해요.
어.
이렇게. 특히 왼쪽이 이렇게 볼드한데 근데 또 탑은 오른쪽이 포인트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사진을 찍을 때 어디로 찍어야 될지 모르겠네.
어. 자라면은 좀 저렴하잖아요.
네. 음.
합리적인 가격이고, 저 이 탑도 굉장히 화려하지만 이거 에이치앤엠에서 샀거든요.
아, 맞아.
그러니까 사실 이런 식으로 믹스를 하면은 전체적으로 애들이 다 신분 상승되는 이런 효과.
네. 맞아, 맞아. 자파를 잘 활용해야 돼요.
음, 맞아요. 브랜드 이름을 모르겠네. 브랜드 네헤라?
네헤라? 에헤라, 네헤라.
네헤라 에헤라. <laughs> 이게 지금 라움에서 판매하는 자켓이에요.
<laughs> 음.
사실 요 끈이 같이 나와요. 재밌게 하려면 짝짝이로 요 아래 칸에다가 매.
아, 어, 이거 되게 아이디어다.
어.
음. 또 신발도 뭔가 가려져 있지만 저는 이 포인트만 봐도 알아요.
신발 따란 따란.
이게 너무 예뻐.
음.
이 각이.
저를 악마라고 불러주십시오. 프라다.
<laughs>
고무줄 안 보였나 모르겠네.
아, 이렇게.
보이시죠? 어. 사실 저 지금 약간 촬영 때문에 연출하려고 고무줄로 이렇게 해놨거든요.
맞아요, 맞아. 음, 네네, 흘러내리지 않게.
근데 우리 음, 평소에는 고무줄 이렇게 되면 보여.
아, 맞아요.
일상에서 쓸 수 있는 스타일링 꿀팁은 아니고 사실 그럴 때는 이제 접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죠.
음,
안감 부분이 사실 접었을 때 캐주얼하니 예뻐요. 근데 요 소재랑은 조금 매치가 안 돼서 요럴 때는 보이기 싫으니까 조금 덮어.
음, 네. 가려지고.
일이 많아. 손맛을 내려면 사실 일이 많아요.
손이 야무져야지 스타일리스트가 될 수 있다는.
음. 네. 이 탑이 이 반짝임이 티가 많이 나나? 이거, 이게 엄청 반짝이는데? 아, 나죠, 나죠, 나죠?
진짜. 우와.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우리 둘이 뭔가 커플로 이렇게 입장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룩이에요.
음. 아, 내가 바로 패션 인플루언서다. 이런 느낌.
음.
<laughs> 그리고 이 착장을 조금 캐주얼하게 입고 싶다면 요 워커로 갈아 신어주면은 그 느낌이 납니다. 데이트 룩이에요.
네.
너무 예쁘신데요?
어, 너무 예쁜데? 오, 이번엔 또 블랙에 이제 골드를 넣네요.
네, 계속 기존에 실버였잖아요.
어. 어.
이번에는 골드도 잘 어울리는 여자라고.
음.
<laughs> 그래서 골드로 한번 해봤어요.
<laughs> 저도 나름 또 뭐 데이트룩이라고 치마를 이렇게 입었는데 또 저만의 또 결이 있죠.
네.
조형미가 딱 있는.
어, 이것도 약간 페플럼 소재?
맞아요.
네.
네, 또 이거 못 잃어.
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어, 맞아요.
약간 구조적인 형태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것만큼 표현을 잘할 수 있는 소재가 얘 말고 없는 것 같아요.
그쵸. 물론 다림질이 안 돼서 안 구겨지게 조심해야 되는 단점은 있지만 뭐 관리만 잘한다면야.
아, 맞아, 맞아. 가방 어디 거예요?
아, 요거 레이트리라고 가방 기가 막히죠? 손잡이 가죽 꼬임과 그리고 여기 텍스처가 정말 예뻐. 블랙도 예쁜데 갈색은 정말 오묘한 그 미우미우 머리핀 그, 그거 있지.
네네네.
약간 그런 느낌. 음, 음.
아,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입고 사실 이제 요즘 추우면 이게 내, 내 자켓이지만 마치 남친 자켓을 살짝 이렇게 입은 듯한 이런 manish한 자켓. 아, 또 역시나 이제 또 요 feminine함과 manish함의 이제 또 믹스.
오버핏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요거는 정보를 잊어 까먹은 지 오래예요. 육수에서 워낙 오래전에 사가지고. 너무 고운 신발은 또 부끄러워.
아.
그래서 약간 또 센 언니 포스 나는 또 이런 또 신발 또 포기하지 못하지.
일단 제 착장은 평상시에 이제 촬영할 때는 맨날 헤어 스타일링을 하다 보니까 머리가 손상이 돼서 남편이랑 어디 놀러 갈 때는 머리를 잘 안 해요.
음. 음? 안 해요.
네. 그래서 일단 화려한 모자를 써요.
<laughs> 어. 어?
일단 쓴 김에 이게 모자가 디올 거니까 디올로 다 맞춰줬는데, 다?
어, 오늘 인간 디올이네 지금은 또.
네. <laughs>
요 귀걸이도 저거 아닙니까?
아, 근데 비슷한 아이입니다.
아, 비슷한. 하긴 마, 많이 나오지?
아, 네. 그 하드웨어를 거의 다 통일시켜줬어요. 살짝 빈티지한 느낌의 골드로.
음. 음.
디올 안에서도 라인마다 그 느낌이 다르거든요.
음.
피니시를 어떻게 했냐, 뭐 유광이냐, 무광이냐.
네.
그리고 솔직히 신발까지 제가 신고 자도르를 신을까 했는데 걔는 또 패브릭이어서 지금 이 느낌하고는 안 맞아요.
어. 이거는 베르사체예요? 음.
네, 그래서 조금 더 세 보이는 느낌으로. 남편이 <laughs> 세 보이는 거 좋아하지 않지만 이제 남편한테 그렇게 잘 보일 필요는 없어서 <laughs> 제가 입고 싶은 대로 입습니다.
맞아요.
남녀 간의 데이트는 살짝 sensual한 면모를 보여줘야 되잖아요. 제 신체 중에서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짧지만 곧은 다리, 그리고 약간 부유방 바로 위로 가려주면은 여기 부분은 또 봐줄만 하다고 생각해서 어깨 드러내고 다리 드러내고.
저는 사실 몸을 가리는 편이에요. 뭐 어깨선도 사실 어깨가 처지고 승모근이 너무 발달한 체형이고 골반도 별로 없어요.
음. 골반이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 옷으로 만들어진 거지.
<laughs>
그래서 내가 조형미에 목숨을 거는 거야.
저 골반 없거든요. 저도 이런 걸 입어야겠네요. 어떻게 보면은.
어. 그래서 모든 옷에 그 실루엣, 조형미를 제가 목숨 거는 이유가 그거예요.
네. 아.
자켓도 어깨 딱 만들어줘야 되고 여기 딱 만들어주고 이런 거.
어, 네. 아, 저는 모든 기장감을 다 여기에 맞춰서 잘라요.
음. 어.
그래서 다 수선해요.
음, 더 짧게 해도 되겠는데?
더 짧게 하면 이제 똥꼬가 보일 거예요. <laughs> 큰일 나요. 이번에는 힙하게 한번 입어봤어요. 엠지 세대이니까.
아, 엠지예요? 난 X세대야.
<laughs> 엠지 세대 거의 끝, 끝에 걸쳤습니다. 걸쳤어요, 지금.
<laughs> 나는 X세대, X세대 끝에 걸쳐있는 사람.
어, 여튼 힙하게 입어봤어요.
네.
<laughs> 설명해주세요.
캐주얼하고 뭐 그런 아이템의 대명사죠. 박시한 후드티.
어.
약간 이렇게 연출해서 입었는데
음. 아, 또 구조적이네요, 이렇게.
약간 월, 아니면 그냥 원래 이거야. 그냥 남자 거 같은 이게 큰 건데 이렇게 해주면은 뭔가 이게 또 손맛이 좀 살아나죠.
아. 음.
그리고 또 힙하면서 요거.
또, 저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일어서는 안 된다고. 손가락 시려워서 죽을 것 같아도 <laughs> 끝까지 요거를 내밀고. 하나 숨겨진 게 있어요. 이 아이템 선정부터가 요 여기 보면 요 프린트 굉장히 힙하죠?
어, 어머. <laughs>
요런 터틀넥을 입어보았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오히려 이렇게 좀 막 틀어진 듯한 이런 게 좀, 그러니까 너무 캐주얼 캐주얼한 아이템으로 연출을 하면 애들 같은 우리 학생들이 많이 입는 것 같은 룩이니까 나한테 맞춰서 약간 요 하의는 요런 식의 연출.
음. 아. <laughs> 음.
요런 스커트와 요런 앵클 부츠.
이거 치마 어디 거예요? 이 치마가 너무 특이한데?
요거 동대문에 샀어요.
아, 진짜요?
너무 예쁘죠? 이거 예뻐가지고 깔별로 샀어.
동대문에서 이렇게, 아, 다른 컬러도 있어요?
음. 파랑도 있는데 자랑해?
아, 네.
기다려.
<laughs> 동대문에 이런 게 팔아요?
<laughs> 아, 동대, 동대문 괜찮아.
오, 디디피 짱!
짠! 여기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laughs> 예뻐요, 색깔.
어.
완전 cyan 컬러네.
그럼 요, 요, 이런 식으로 입어도 돼.
음.
이렇게 뭐 컬러 포인트 넣어가지고 이렇게.
음. 어? 어, 지금도 완전 힙하다.
음.
음. <laughs> 일단 저는 엠지 세대들이 좋아하는 브랜드와 요소들을 모두 다 구겨 넣어봤어요.
음. 음.
일단 알렉산더 왕, 이거 프린트 적혀있는 것만 해도 힙함 그 잡채, 요새 그 잡채라고 하더라고요.
어, 왕. 음? 음?
자체 아니고 잡채래요.
잡채요. <laughs>
나는 제일 처음에 왜 저러나 싶었는데 유주라는 브랜드의 볼레로, 예, 볼레로 가디건인데 지금 이 알렉산더 왕 이거 브라탑이요, 입으면은 부유방이 굉장히 많이 튀어나와요.
음, 여기 엄청 힙하죠. 예. 음. 아, 그래요?
그래서 부유방을 가려주려고 지금 옷핀을, 네, 옷핀으로 잡았어요.
어. 어. 아, 옷핀으로 잡았어? 아, 안 돼, 안 돼.
<laughs>
여기서 이거, 이거 떨어져. 안 돼, 안 돼.
그리고 좀 옷핀을 많이 잡으면은 블랙핑크 럽시걸에서 로제님이 옷핀을 되게 많이 했어.
어. 어. 할 거면 한 스무 개는 해야 돼요.
네. 근데 지금 옷핀을 제가 부족해가지고 약간 그런 아이디어를 여기다 넣으시면 된다고.
<laughs> 어, 오케이.
<laughs> 한 열 개 달렸다고 생각해주세요.
대신에 벗을 때 이렇게.
그 신체 보완을 위해서 음, 할 수 있다, 그 정도는.
오케이요. 음.
그리고 이거는 기준.
아, 기준. 저 요거 살려고 그랬어요.
어, 역시 가브리엘리부터 <laughs> 보는 눈이 같으시군요.
음, 너무 예뻐. 음. 네.
이건 약간 mid-rise 같은데 제가 또 너무 로우한 걸 싫어가지고 약간 벨트로 살짝, 네, 살짝 올렸어요.
네. 음. 약간 올렸어? 원래 여기 탁 걸쳐서 입어야죠? 어.
아, 그러면 너무 똥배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살짝의 타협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음.
벨트도?
근데 요거 지금 이렇게 미니스커트처럼 입었는데 바지 위에 레이어드 했을 때는 이렇게 탁 걸쳐가지고 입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렇게.
음. 음.
치마 바지인데 굉장히 멋스럽고 제가 골반이 없는데 골반을 조금 보완해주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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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 실버로 또 통일을 시켜줬습니다.
네.
벨트인데 지금 목걸이로 어, 활용을 하고 있고, 이게 골드를 안 보이게 하려고 제가 뒤에다가 넣었어요.
어. 어. 아, 여기 골드줄이 반 있구나.
<laughs> 네, 근데 지금 실버로 지금 통일시켜주려고 넣었어요.
여기 줄줄이 나와. 어.
<laughs> all black이 컨셉이니까 머리핀 맞아 다 all black으로 해줬습니다.
네. 음. 야.
그리고 워커를 신어줬어요. 근데 워커에는 골드 하드웨어가 들어가 있는데 이 정도는 뭐 하나 더 살 수 없으니까 그 정도 눈 감아주면 되고 상반신만 통일시켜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치? 응. 음. 음. 아, 저도 힙, 힙함 하나 또 있어요.
돈을 아껴야죠. 네.
계속 벗지 않은 이 선글라스.
아, 선글라스. 어, 아까부터 이렇게 딱 잡는데 시선 강탈이 되더라고요, 뒤에가.
아, 아무튼 이 힙함에는 요거와 요거를 절대 벗어서는 아니 돼.
아.
<laughs>
이거 옷을 좀 벗어야 돼요.
어.
선글라스는 벗으면 안 되고 옷을 좀 벗어야 돼요.
어. 어.
<laughs> 제리들 재밌게 잘 보셨나요? 그리고 최 실장님 채널에 또 영상, 콜라보 영상 올라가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유후! 명품 벨트 살까 말까 그거 했으니까 그거 구경하러 오세요.
네. 네.
아주 극과 극으로 갈라져.
<laughs> 오히려 더 막 사람들 혼란 오는 거 아닌가 약간 <laughs> 고정 댓글 달아야겠네요.
맞아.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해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